안녕하세요. 꾸준한 TV입니다. 오늘은
중연이 생일이에요. 오늘
오늘 저희 생일인데
선물은 플레이도랑
형아!
레고 700피스짜리.
형아!
보세요.
형아, 그게 형아!
이런 거
형아! 그걸로 안 들어도 돼. 이걸로 들어도 돼.
이거 무겁다 엄청. 오, happy birthday.
안에 뭐가 들어있어요. 꺼내볼게요. 꺼내볼게요.
안 돼, 안 돼요. 안 돼.
네. 어때요? 아이클레이 제조를 이거예요.
어,
아이클레이 제조예요.
먹고 나가지고 이거 받았어요. 이구아노돈. 그리고 제가 여러분 잘 보세요. 어제 못 만들었던 이거를 중연TV에게 보여드릴. 봐봐요. 잘 보세요.
제조입니다. 이게 다 제조예요.
보세요. 이걸 엄마 이렇게 하면 그러면 다음에
마지막 이게 마지막.